자, 십사 번 보겠습니다. 저기 십사 번은 그 오답률이 좀 높은 문제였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십사 번의 오답률이 육십삼 점 칠 퍼센트. 와, 그죠? 지금 두 번째로 어려웠던 문제 같고요. 어, 선지를 보니까 이게 답이 삼 번인데 사 번 선, 사 번 선택한 애랑 삼 번 선택한 애가 비슷해. 음. 야, 이게 삼 번, 사 번이 되게 헷갈렸던 모양인데. 자, 한번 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가의 사상과 갑을병의 입장을 어, 나 그림으로 탐구하고자 할 때 A에서 D에 들어갈 적절한 질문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삼 점이고요. 에, 플로우 차트형 문제네, 그죠? 그래서 갑, 을, 병을 먼저 찾아야겠습니다. 자, 갑. 시민불복종의 대상은 평등한 자유의 원칙에 대한 심대한 위반이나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에 대한 현저한 위반에 국한되어야 한다. 아, 시민불복종 문제네, 그치? 예. 자, 시민불복종 문제인데, 음, 평등한 자유의 원칙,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 자, 요런 말이 나왔으니, 자, 갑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롤스입니다. 자, 먼저 그러면 이제 책을 가지고 어, 우리 요 내용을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예, 이제는 이제 그 원전을 통해서 보는 게 좀 익숙해졌습니까? 자, 봅시다. 예, 롤스의 정의론에, 음, 잠깐만 있어봐. 어, 롤- 롤즈 정의론 시민불복종 들어가기 전에 이 맨 뒷페이지 보니까 요게 좀 정리가 돼 있네. 예. 정의의 두 원칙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원칙과 제이 원칙이 있죠. 그래서 어, 각자는 모든 사람의 유사한 자유체계와 양립할 수 있는 평등한 기본적 자유의 가장 광범위한 전체 체계에 대한 평등한 권리를 가져야 한다. 우리 평등한 기본적 자유 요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은 다음 두 가지, 즉 A와 B가 있습니다. 그죠? 그것이 정의로운 저축 원리와 양립하면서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 이득이 되고, 자, 이게 우리가 차등의 원칙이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공정한 기회균등의 조건 아래 모든 사람들에게 개방된 직책과 지위가 결부되게끔 편성되어야 한다. 자, 요게 음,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죠. 예, 이제 우리 지금 문제로 들어가 보자. 그냥 이렇게 나와 있길래 한번 봤습니다. 책이 엄청 두꺼운 책인데 한 사백 페이지 너머에 이제 시민불복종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어. 자, civil disobedience, 어, 시민불복종. 자, 이 이론은 거의 정의로운 사회와 같은 특수한 경우를 위해서 마련된 것이고, 그 사회는 대체로 질서정연하면서도 정의에 대한 다소 심각한 위반도 일어나는 그런 사회이다. 음. 자, 요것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죠. 시민불복종은 거의 정의로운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그러니까 거의 정의롭다는 건 뭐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법도 어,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완전 만들어지고 그 만들어진 법도 적절하게 시행되고 어, 잘 되고 있어. 음, 그런데 어떤 경우에 이제 이런 게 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예. 자, 그럴 때 어, 시민불복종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시민불복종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정의로운 국가 내에서 그 체제의 합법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시민에 있어서만 생겨난다. 이게 아니고 뭐야? 어떤 엄청나게 이제 불합리한 정부의 뭐 정당성도 없는 그런 정부가 어떤 강압적인 통치가 있고 뭐 그런 어떤 그런 사회라면 이 시민불복종이 아니라 뭡니까? 저항이나 저항운동이나 어떤 뭐 혁명이나 뭐 그런 정도의 어떤 더 강도 높은 어떤 저항이 이제 예, 일어나게 된다. 자, 시민불복종을 흔히 법이나 정부의 정책의 변혁을 가져올 목적으로 행해지는 공공적이고 비폭력적이며 양심적이긴 하지만 법에 반하는 정치적 행위라고 정의하고자 한다. 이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 시민불복종의 정의죠. 예, 롤즈의 정의입니다. 자, 몇 가지 특징을 갖다가 이제 좀 줄쳐놓은 것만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시민불복종은 공공적 행위지. 그러니까 어 그래서 시민들이 일단 공개적으로 어떤 공정한 주목을 받는 가운데 참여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은밀히 혹은 비밀리에 행해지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시민불복종은 뭐 쉽게 얘기하면 그냥 시위 같은 건데, 예, 어떤 뭐 법을 어기는 시위일 수 있어. 뭐 도로교통법 같은 거, 어, 그러니까 어길 수 있는 건데, 어, 뭐 그런 걸 갖다가 이제 뭐 굳이 뭐 은밀히 비밀리 행할 이유가 없잖아. 예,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목적이 뭐냐면 어떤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게 목적이야. 야, 이게 잘못됐다. 어, 이거를 갖다가 바꿔야 됩니다. 라고 알리는 게 목적인데, 뭐 숨어서 할 이유 없고요. 그죠? 예, 그리고 비폭력적이어야 되겠다. 폭력적으로 하다 보면은 오히려 이제 더 반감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폭력 행위에 가담하는 것은 청원의 양식으로서의 시민불복종과는 양립할 수 없다. 그리고 어, 또 다른 이유에서 비폭력적인데 그건 뭐냐면 시민불복종은 일단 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는 하지만 비록 법의 바깥 경계선에 있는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법에 대한 충실성의 한계 내에서 법에 대한 불복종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어, 법 체계를 갖다가 존중한다. 그죠? 예. 그런데 어, 이 특수한 이 법이 이, 좀 옳지 않아. 그러니까 법 전체 체계를 위해서 이 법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내가 아, 잠깐 불법의 수단을 쓰고 있는 거야. 음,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민불복종의 정당화. 자, 시민불복종의 정당화 조건에 대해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와 있는데, 자, 줄친 거 한번 봅시다. 시민불복종을 공동체의 정의감에 호소하는 정치적 행위로 본다면 다른 조건과 동일할 경우 그것을 구체적이고 분명한 부정의의 사례나 더욱이 다른 부정의를 제거하는 길을 방해하는 것에 한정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구체적이고 분명한 부정의의 사례에 시민불복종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 시민 불복종을 정의의 제일 원칙인 평등한 자유의 원칙에 대한 심한 위반이나 제이 원칙의 두 번째 부분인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에 대한 현저한 위배에 국한시킬 것을 내세우는 데는 나름의 추정 근거가 존재한다. 자, 봐봐요. 우리가 아까 좀 전에도 이제 읽어봤지만 정의의 원칙에서 정의의 원칙은 일 원칙과 이 원칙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원칙은 다시 일과 이가 있잖아요. 그죠? 응. 그 중에서 지금 자, 이렇게 있을 때 지금 평등한 자유의 원칙, 그 다음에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 여기에 대해서는 어, 시민불복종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을 어겼을 때 이 원칙을 어긴 법률에 대해서 시민불복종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뭐가 빠졌어요? 어, 차등의 원칙이 빠졌어. 왜 그럴까? 음. 자, 그랬더니 자, 이 위의 것과는 대조적으로 차등의 원칙의 위반은 확인하기가 어렵대. 예. 여기에는 많은 통계적인 정보나 혹은 다른 정보가 매달려 있대. 그래서 날카로운 판단과 철저한 탐구가 있어야 된대. 복잡하대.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이기심과 선입견의 영향을 배제하기가 어렵대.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이제 차등의 원칙이 뭐야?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 이익을 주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수치의 계산이 들어가지. 그지? 돈 계산이 들어간다고. 기회를 준다, 안 준다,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얼마까지, 어디까지, 이런 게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음, 세제법, 세금. 음. 세금이라는 게 기본적인 평등한 자유를 침해하거나 박탈하기 위해서 마련한 것이 아닌 한 그것은 이제 되게 이제 까다롭다 이거지. 예. 근데 우리 아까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 시민불복종은 구체적이고 분명한 부정의의 사례에 합당하다고 그랬잖아. 예. 그지? 예. 이거는 좀 차등의 원칙은 좀 어렵다. 그게. 그래서 차등의 원칙이 시민불복종의 에, 대상에서 빠지는 것이다. 자, 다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그 부분이 이 부분이잖아. 그지? 평등한 자유의 원칙에 대한 심대한 위반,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에 대한 현저한 위반에 국한되어야 한다. 롤즈입니다. 자, 그럼 롤즈 거 먼저 한번 보자. A 예, 했을 때 롤즈는 예라고 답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아니요라고 답한다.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은 시민불복종 대상에서 제외되어야 하는가? 자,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 음, 어떤 질서정연한 사회에서 어, 법들은 어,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일 거잖아. 그지? 예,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 아까 뭐라고 그랬어? 거의 그 질서정연한 사회에서도 어떤 그 그런 법들 중에서도 시민불복종의 대상이 된다고 했잖아. 아까 여기서 시민불복종은 이 이론은 시민불복종은 거의 정의로운 사회와 같은 특수한 경우를 위해서 마련된 것인데 그 사회는 대체로 질서정연하면서도 정의에 대한 다소 심각한 위반도 일어난다. 자, 합법적인 이, 봐봐요. 합법적인 다수자에 의해 제정된 법에 따라야 할 의무는 어, 각자의 자유를 방어할 권리와 부정의에 반대할 의무에 비추어 볼 때 어느 정도의 지점에서 그 구속력을 상실할 것인가? 자, 이런 문제는 다수결의 원칙의 성격 및 한계와 관련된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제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이제 뭔가 이 법이 만들어지기는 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말이야. 그지? 그래서 합법적인 다수자에 의해 제정된 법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어떤 부정의가 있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어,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이라도 시민불복종의 대상이 된다.
제외가 아니다. 자, 우리 좀 이따가 이제 싱어 볼 건데요. 사실 이제 싱어도 미리 먼저 얘기해 볼까? 싱어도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은 시민불복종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그 싱어도 맞고 롤즈도 맞고. 음. 그러니까 다수결이라고 해서 다수결에 의해서 이제 그 결정된 법이라고 해서 시민불복종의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아요. 여기 뭐 롤스, 싱어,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여기 소로인데 소로도 당연히 그렇습니다. 요건 다 똑같아요. 자, 나온 김에 이제 그 다음에 을 공리의 관점에서 시민불복종이 중단시키려는 악의 크기와 그것이 가져올 법과 민주주의에 대한 존중심의 감소 가능성을 저울질 해봐야 한다. 자, 이거는 어, 실천윤리학 음, 피터 싱어의 책입니다. 자, 여기에도 보면 어, 시민불복종이 나와요. 이 부분이죠. 우리는 우리가 중단시키려고 하는 악의 크기와 우리의 행위가 가져올 법과 민주주의에 대한 존중심의 감소 정도를 저울질 해봐야 한다. 우리는 또 우리의 행위가 목표 달성에 실패하여 반작용을 불러일으킴으로써 다른 수단으로 성공할 가능성을 감소시킬 가능성도 고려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저울질 해봐야 된다라는 거야. 응? 공리주의는 결과주의잖아. 그러니까 결과적, 결과적으로 이제 이익이 생길 건지 안 생길 건지 저울질 해보는 게 맞다. 음. 여기에 이제 싱어죠. 그럼 싱어 한번 봅시다. 싱어. 음, B가 들어가는 B의 싱어가 예라고 대답할 거. 양심에서 비롯된 시민불복종도 실패 가능성이 크면 정당성을 상실할 수 있는가? 아까 좀 전에 읽어봤잖아, 그지? 예, 실패하면 안 돼. 실패할 것 같으면 이거는 굳이 하지 않아. 아, 그래서 아무리 양심에서 비롯되었다고 해도 실패 가능성이 크면 안 하는 게 좋아. 아, 요게 싱어입니다. 그래서 이 B는 맞다, 그지? B는 맞아요. 그리고 더구나 이제 여기서 이제 병이 소로인데, 소로는 뭐야? 양심이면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 결과 실패 가능성 같은 거 상관없이 양심에서 비롯된 거라면 정당하다. 정당성 상실이 아니라 정당하다기 때문에 아니요 맞거든요. 자, 그래서 B는 맞고 이건 기역은 틀렸고. 자, 먼저 벌써 답이 나올 것 같은데, 기역 제끼고 제끼고 니은 맞고 맞고 어, 맞는 게 없으니까 오 번 제끼고. 아, 그래서 애들 요까지는 했어. 어, 그래서 삼 번하고 사 음. 인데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오답률 보셨죠? 삼 번이 삼십 몇 프로, 사 번이 삼십 몇 프로 이렇게 찍었거든. 예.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 디귿과 리을에서 판가름이 나는 거야. 자, 그러면 먼저 C 볼게요. C. 자, C는 싱어의 바로 예라고 답하는 그런 물음입니다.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한 민주사회일수록, 그러니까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한 민주사회일수록 시민불복종이 옹호될 가능성이 높은가? 법을 존중하는 사회에서 더 시민불복종을 옹호하는가? 음. 얼핏 생각하기에 법을 존중하는 사회니까 시민불복종은 불법을 저지르는 거잖아. 그래서 옹호하지 않을 것 같을 수도 있는데, 자, 이럴 때 원문을 봐야 됩니다. 자, 싱어의 책을 보니까, 자, 시민불복종은요, 합법적인 수단이 실패했을 때 이러한 목적들을, 어, 정의로운 목적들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것이 어, 비록 불법적이긴 하지만 그것은 다수를 위협하거나 다수를 강제하지 않죠. 음. 그래서 법의 힘에 저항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비폭력적으로 행위합니다. 예, 그리고 또 그 시민불복종하는 행위에 대한 법적인 처벌은 받습니다. 음. 자, 이런 어떤 과정은 뭐냐? 법에 저항하지 않고 비폭력적으로 행위하고 법적인 처벌도 받고, 자, 이 시민불복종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항의의 진지성과 법의 통치 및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훨씬 더 존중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법 하나가, 어, 법 하나가 이제 좀 정의롭지 못한 거잖아. 그렇다고 해서 다른 법 체계를 갖다가 훼손시킬 의도는 전혀 없는 거잖아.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제 법 그 체계를 갖다가 존중하는 행위가 바로 시민불복종이 되겠다. 그렇게 되면 시민불복종은 더 자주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민불복종은 민주주의적인 의사결정을 좌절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복원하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민주적으로 어떤 법을 지지한, 법의 체계를 갖다가 존중하는 사람들에게서 시민불복종은 더 정당화될 수 있다. 아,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C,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한 민주사회일수록 시민불복종이 옹호될 가능성이, 정당화될 가능성이 높죠. 디귿도 맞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이 되는 거고. 그럼 리을은 왜 틀렸어? 어. 자, 이거는 이제 에, 소로의 입장을 봐야 됩니다. 그죠? 소로는 아시다시피 법에 대한 존경심보다 먼저 정의에 대한 존경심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어, 법이 독단에 치우쳐 있다면 양심에 따라 저항해야 된다. 사실 이제 그 롤즈와 싱어가 얘기하는 시민불복종과 그 소로가 얘기하는 시민불복종은 약간 그 범위가 달라요. 소로가 얘기하는 시민불복종이 훨씬 더 어, 범위가 넓습니다. 예. 그걸 뭐 그런 것도 이제 약간 차이가 있고요. 자, 시민불복종은 어, 개인적 양심과 사회적 승인에 근거해야 되는가? 자, 시민불복종은 개인적 양심에 근거한다. 맞죠? 소로에게서. 그렇지만 시민불복종이 사회적 승인과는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리을이 틀린 거다. 자, 소로의 이제 시민불복종 내용을 어, 조금만 보겠습니다. 자, 옳고 그른 것은 다수자가 아니라 양심이 결정하고 다수자는 다만 어떻게 행사하는 게 편리한 것인가만을 결정하는 그러한 정부는 있을 수 없을까? 다수자보다도 이제 양심, 음, 소로는 이제 양심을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자, 또 이런 얘기도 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정의를 다수자의 손에 맡기거나 아니면 그 다수자의 힘을 통해 승리에 이르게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모인 집단에서의 행위 안에는 덕이란 거의 찾아볼 수 없다. 소로는 이제 이 다수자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다수자의 어떤 인정 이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자, 여기 불의한 법이 존재한다. 그것은 아, 우리는 그것에 복종하는 것으로 만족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들을 개정하려고 노력하며 개정될 때까지만 복종할 것인가? 그것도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범법을 할 것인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와 같은 정부 아래에서는 다수자를 설득시켜 그 법을 개정시킬 때까지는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만일 그들이 항거하면 치료는 병폐보다 더 나쁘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 치료를 병폐보다 더 나쁘게 하는 것은 바로 정부의 과오이다.
이렇게 볼 때 소로가 생각하는 그 시민불복종은 좀 다르죠. 소로가 생각하는 시민불복종은 싱어나 롤즈가 생각하는 시민불복종하고는 좀 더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시민불복종은 개인적 양심과 사회적 승인에 근거해야 하는가? 그럼 개인적 양심은 이제 소로에서 맞죠. 근데 사회적 승인? 아니야. 다수자의 어떤 승인 이런 거 믿을 게 못 돼. 예, 라는 거죠. 어, 그래서 리을은 틀렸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음, 이 시민불복종에서 그 롤즈, 싱어, 소로 세 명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삼 번과 사 번을 갖다가 다 삼십 몇 프로씩 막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했단 말이지. 그럼 왜 그랬을까? 어, 리을도 잘 몰랐지만 디귿도 잘 못, 몰랐다라는 거지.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추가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자, 두 개입니다. 자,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한 민주사회일수록 시민불복종이 옹호될 가능성이 높다. 아, 요게 이제 싱어다. 그리고 또 하나, 시민불복종은 개인적 양심에 근거해야 되고 사회적 승인은 아니다 라는 것. 이게 소로다. 자, 뭐 하는 김에 하나만 더 하면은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은 시민불복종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는다. 음, 제외되지 않는다. 다수 의사를 반영한 법이라고 해도 시민불복종의 대상이 된다. 요게 이제 롤스, 싱어, 소로 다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시민불복종 문제, 음, 어려운 문제였는데 예, 우리가 살펴봤습니다.